보겠습니다. 지금 136페이지고요. 독해 문제입니다. 간단히 해석을 한번 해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영어는요, 현재 완료형이 왔습니다. 그래서 PP 형태 빌렸다. 단어를 다른 나라 문화로부터 혹은 언어로부터 빌렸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찾아봐야 될 게 other 다음에는 복수형, another 다음에는 단수형, 또 다른 이런 뜻입니다. Here are some examples. 예입니다. 예. 근데 s가 붙었기 때문에 there are 맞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복수가 왔기 때문에 there, here are. 복수가 또 단수가 오면 here is 이렇게 쓰면 됩니다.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여기에 몇 개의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 이런 뜻이겠죠. 샴푸. 샴푸는요, comes from 어디에서 왔다? 뭐뭐로부터 왔다. 이게 계속 처음에 반복됩니다. The word comes from, the word comes from 어디로부터 왔다. 힌디, 인도입니다. 참포에서 왔답니다. 우리 근데 참 웃긴 게 이거 저 예전에 설명했죠. 우리도 창포라는 거 있잖아, 그죠? 참포. 참포 그 머리에다 했는데 우리도 그치? 참 그래요. That means to press. 누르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마사지였죠. 인도에서는요, the word was used 라고 나왔습니다. used. 뭐뭐 하는데 사용됐다. 나왔죠. A는 뭐가 들어가죠? 뭐뭐 하는데 사용됐다. 바로 뭐가 되죠? for가 되겠죠. for. 그쵸? 이해되십니까? 맞아요? 뭐뭐 하는데 사용됐어? 뭐뭐를 대신에 사용됐어요. 그래서 for 이렇게 되죠. 그쵸? 그래서 be used for a head massage에서 마사지 그 머리 지압하는데 사용됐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 이제 여기서 마사지고요. 그 다음에 British 영국의 거래상들은 인도에 있는 영국 거래상들은 경험했습니다. 목욕을 경험했는데요. 뭐와 함께 있는 뭐를 제공하는 바로 머리 지압을 머리를 지압하는 것을 뭐 한다고 제공하는 목욕을 경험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예. 과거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오는데 당연히 과거형이 연결됐다. 그렇죠? 병렬 구조라고 하죠. 그리고 그것을요. 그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그죠? A bath with a head massage가 나겠죠. To Britain in 18th century. 18세기에 그것을 영국으로 뭐한다? 소개시켜줬다 이런 뜻이겠죠. The meaning of the word shampoo changed a few times. 몇 번? A few는요, 몇 번이에요. 몇 번.
두세 번이라는 뜻이 그죠? 두세 번, 그죠? 두세 번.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복수 형태를 써야 됩니다. 한 번일 때만 단수, one time. 그죠? 근데 first time 이렇게 한 번일 때만 뭐 한다? 단수 써주고요. Two times, three times 할 때는 s를 붙여도 돼요. 몇 번이야, 몇 번. 그래서 두세 번이기 때문에 s 붙이고요. After it first entered English around 1862. 그죠? Entered는요, English 1762년쯤에 영어로 들어가요. 그쵸? 뭐뭐로 들어가다. 영어로 편입된 후에 뭐한다? 몇 번 의미를 바꿨답니다. 어려운 구문이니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The meaning of the word shampoo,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의미입니다. Meaning 동명사가 주어가 됐다 그랬어요. 그쵸? 명사형이 됐다 그랬어. 그래서 샴푸의 의미는 changed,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a few times는 횟수, 부사를 가르쳐줍니다. 몇 번, 그 다음에 시간을 가르쳐주죠. 그 다음에 after 다음에요. 뭐가 나온다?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접속사입니다. 왜냐하면 뒤에 it entered라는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문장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 주고요. 약 1762년, around가 숫자 앞에 있으면 약으로 쓰이고요. 대략 1762년 정도에 enter는 뭐뭐에 들어가다. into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영어의 첫 번째로 들어간다. 들어가고 나서 몇 번 바뀌었다. 19세기에는요. 그것은 got은 get입니다. 획득했습니다. 획득했었다. Its present, 현재의, 똑같은 단어는 current 기억하셔야 되고요. 현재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Washing the hair, 머리를 감는 것이라는 현재 의미를 갖게 됩니다. 언제요? 19세기에 가졌습니다. 그 전엔 그런 의미가 없다가 이제 19세기. 계속 마사지부터 시작해서 계속 변하다. 몇 번을 변했는데 뭘로 변했는지 몰라. 근데 19세기. 그쵸? 19세기에 와서 어떻게 된다고? 바로 이제 머리를 감는 것이라는 것의 의미가 바뀌었습니다. 그죠? Shortly after that, 외워주시라고 했죠? 바로 직후 The word began to be also used for라고 했죠. A special soap for hair. 우리 머리카락을 위한 특별한 비누, 액체 비누도 포함되는 거예요. 우리가 쓰는 건 액체 비누죠. 을 대신하기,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졌다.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설명한 거는 19세기에 뭐가 일어났다? 샴푸의 의미가 이제 지금의 의미가 됐고요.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Washing the hair, 머리를 감는 것. 두 번째는요, a special soap for the hair, 머리카락을 위한 특별한 뭐다? soap, 비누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보겠습니다.
우선 1, 2, 3, 4, 5번 중에 선생님이 확인 안 했는데요. Washing the hair, 머리를 감는 것 맞죠? 5번 begin to, begin인데 begin to, begin ing 다 가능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됐어요? 3번 보겠습니다. Times 맞고요. 2번 볼까요? 아, 여기 지금 쉼표가 있는데 대시 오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2번은 which가 돼야 된다. 뭐가 that은 안 쓰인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AC와 공통으로 들어갈 것은 be used for라고 했고요. 그렇죠? 그 다음 맞나요? 또 있나요? 예, B가 가리키는 것을 지문에서 찾아 여섯 단어로 쓰세요. 그러면은 a bath입니까? A bath. 위에 보기 싫으니까 a bath with a 스펠링 e로 쓰면 메시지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According to passage, passage는 문단입니다. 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글에 따르면 according to 뭐뭐에 의하면, 따르면 이런 뜻이고요. 글에 의하면 which one is not true? 어느 게 사실이 아닙니까? Shampoo is a Hindi word라고 했죠. 인도어라고 했고요. Shampoo means to press, 누르라는 뜻이었어요. 지압하다. The British like to take an Indian bath. Like to 좋아했어요. Take bath 목욕하다. 인도에 목욕하는 걸 좋아했어요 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넘어갈게요. The word shampoo first entered in the 18th century. 보면요. 이제 날짜 중요합니다. 소개했어요. 18세기에 따라서 18세기에 최초로 들어갔겠죠. 맞나요? 틀려 맞아요? 이걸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은요. First entered English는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나와서 introduce 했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는 목욕법을 도입한 거고요. 샴푸라는 게 어디? English, 영어에 도입된 거는 바로 여기 나왔습니다. It first entered in English around 1762라고 나왔었는데요. 선생님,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에 이게 18세기냐? 18세기는 언제죠? 1700년도부터 1799년도까지가 바로 18세기였죠. 그래서 1762년은 18세기 맞습니다. 따라서 이게 약간 오답을 이끄는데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3번은 쉽게 풀 수 있었지만 4번은 좀 생각해야 할 문제였습니다. 지금 이 지문 여기에서 힌트가 온 겁니다. The word shampoo start to meaning washing the hair in 여기는 정확히 여기 나왔습니다. 19th Century에는요, 정확히 이걸 의미한다 그랬고 또 다른 의미가 있었죠. A special soap for the hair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되십니까? 이거 지문자 연결되는데요. 우선 28번까지 우선 풀지 않고 다음 지문을 또 연결해서 볼게요. 알겠습니까?